백발의 부영그룹 이중근 회장이 서울 남부구치소를 빠져나옵니다. 이재용 부회장을 둘러싼 논란에 가려 큰 주목을 받지 않은 채 가석방 명단에 이름을 올린 겁니다.
그래서 이번 가석방이 특혜라는 지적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부영그룹 이중근 회장의 수사는 이천십팔 년 일월 본격 시작됐습니다. 수백억 원의 회사 돈 횡령 배임과 공공임대주택 사업 비리 등의 혐의를 받고 있었습니다. 결국 이 회장은 이천십팔 년 이월 회사 돈 수백억 원을 횡령한 혐의 등으로 구속됐습니다.
비자금 조성하고 횡령 혐의 그리고 아파트 부실 시공 혐의 다 인정하시나요?
성실하게 답변할 것입니다.
특히 부영의 임대아파트 주민들의 원성이 높았습니다. 집은 부실하게 지어놓고 건축 원가만 부풀려 이득을 챙겼다는 의혹이 빗발쳤습니다. 그렇게 이 년 동안 이어온 재판. 이 회장은 일 심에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지만 이 심에서 형이 절반으로 감형됐고 지난해 팔월 최종심에서 징역 이 년 육 개월 형이 확정됐습니다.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이 회장의 혐의는 다양합니다. 이 회장은 개인 책을 출판하겠다며 계열사 돈 이백사십육억 원을 마음대로 썼습니다. 아들이 운영하는 영화 제작업체에 구체적 검토 없이 계열사 회사 돈 약 사십오억 원을 빌려준 혐의도 인정됐습니다. 또 이 회장의 매제인 이남영 전 부영그룹 사장이 내야 하는 벌금 백억 원과 종합소득세 등 약 이십억 원을 회사 돈으로 대신 내준 혐의도 적용됐습니다. 다만 임대주택 비리 혐의에 대해서는 검찰의 입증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이 회장이 횡령, 배임 등으로 사용한 회사 돈은 약 오백이십억 원. 개인 자산만 이조 원이 넘는 재력가인데도 회사 돈을 마치 개인 돈주머니에서 뺏으듯 한 겁니다.
여러 회사를 사실상 자기 소유물처럼 이제 생각을 하고 이 회사 돈을 쌈짓돈처럼 쓴 거거든요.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가석방 대상이 되고 이제 석방이 된다면 결국 국민들이 느끼기에 아, 돈 많으면 중간에 나오는구나, 이런 잘못된 또 신호를 줄 수가 있거든요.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우려가 되는 거죠.
이 회장은 재판 과정에서도 수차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우선 이천십팔 년 구속되고 백육십여일 만에 보석금 이십억 원을 내고 풀려났습니다.
이른바 황제 보석. 고령인데다 건강이 좋지 않다는 이 회장 측의 주장을 재판부가 받아들인 겁니다. 보석 상태에서 받은 일 심 재판. 이중근 회장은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지만 재판부는 이례적으로 보석 결정을 유지해줬습니다. 말은 징역형이었지만 이중근 회장의 삶은 전혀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. 건강이 좋지 않다던 이 회장의 대외 활동은 거침이 없었습니다.
오늘 대한노인회를 방문해 주신 자유한국당 나경원 대표님과 당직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대한노인회장을 맡으면서 전국 이백사십 개 넘는 지회에 자신이 법원에 제출할 탄원서 서명지를 돌려 묻지마 서명을 받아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.
모르지. 제목만 읽어보고 대충 저기 했지. 그걸 누가 세세히 기억을 하나?
이심에서 절반으로 감형돼 징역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을 받은 이 회장. 법정에서 구속돼 수감된 이 회장은 이번에는 몸이 아프다는 이유로 구속집행 정지를 신청해 한 달간 밖에 나와 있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가석방 명단에 이름을 올린 겁니다.
사실은 이중근을 가석방 해줄 거라는 건 저희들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전국적으로 워낙 많은 악행을 저질렀던 사람이기 때문에 사과도 없었기 때문에 보석을 해주, 가석방을 해줄 거라는 건 상상도 못했는데 나올 때도 뭐 사과 한마디 없었고 그렇게 풀어주는 거 보고 너무 허망하더라고.
이 회장은 지난 이천팔 년에도 조세 포탈 혐의로 징역 삼 년, 집행유예 오 년의 처벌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그때도 이 회장은 형 확정 두 달 만에 팔 일오 특별 사면을 받았습니다. 당시 이명박 대통령은 기업인 사면에 대해 투자 심리 위축을 감안한 결단이라고 명분을 댔습니다. 이번에는 이 회장의 가석방 사유가 공개도 되지 않았습니다.
뭐 일반 중소기업들이 만일 자기 기업에 그런 피해를 입히는 범죄 행위를 그 기업 대표가 했다면 뭐 적어도 한 십 년 이상 받을 텐데 형을 다 살기도 전에 이제 가석방으로 풀어주다 보니까 유전무죄, 뭐 무전유죄라는 이제 사회적인 이제 냉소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.
음, 재판을 받는 도중에는 고령이다, 또 뭐 방어권을 보장해준다 하면서 보석으로 풀려나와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고요. 또 이 형이 확정돼서 복역을 하는 경우에도 여기가 아프다 저기가 아프다 하면서 형 집행정지로 또 나와 있고, 아, 이게 일반 국민들도 가능한 겁니까?
네, 그것도 모자라서요. 형기를 다 채우기도 전에 가석방이다, 특별 사면이다 하면서 풀어주기까지 하고 있는데요. 이 때문에 재벌에 대한 법 적용을 더욱 엄격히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